고금리 대출, 낮은 신용점수 때문에 사업 확장이 막히는 상황이신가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에서 그 해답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소상공인 혁신성장 촉진자금을 통해 정책자금 일억 오천만 원을 확보하고 사업을 확장한 서울 타코야키 매장의 박 사장님 성공 스토리입니다. 지금부터 놀라운 변화를 함께 보시죠. 서울에서 타코야키 매장을 운영하던 박 사장님은 코로나로 인해 큰 위기를 겪었습니다. 삼 년 넘게 이어온 사업이 흔들리면서 매출은 급감했고 고금리 저축은행 캐피탈 대출까지 받아서 오천만 원이 넘는 빚을 지게 돼버렸죠. 설상가상으로 신용등급까지 육 등급으로 떨어져 버린 상황. 혼자서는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박 사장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배달 서비스를 확장하며 다시 일어서기 위해 노력했고 새로운 사업 확장을 꿈꾸시면서 소상공인 혁신성장 촉진자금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혁신성장 촉진자금은 키오스크나 배달앱을 통한 비대면 주문 시스템을 도입한 소상공인에게 지원되는 정책자금입니다. 배민, 요기요, 쿠팡이츠처럼 배달 서비스를 기반으로 운영하신다면 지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박 사장님은 저희 블루프린트 솔루션을 만나 전략적으로 방향을 설계받으셨습니다. 첫 번째 솔루션은 신용등급을 높이는 전략이었습니다. 사장님의 신용점수를 개선해서 자금 승인 가능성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었죠. 신용등급이 왜 중요할까요? 정책자금을 심사하는 기관은 대표자의 신용을 기반으로 자격 여부를 판단합니다. 신용등급이 높을수록 더 낮은 금리, 더 큰 금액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솔루션은 사업계획서를 성장에 포커스를 맞춰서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유망한 산업인데 당연히 지원해줘야죠. 이런 태도는 절대 금물입니다. 사장님들의 매장이 포장, 배달 전문점이라면 비대면 시스템을 활용해서 어떻게 위기를 극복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확장할 것인지 구체적인 성장 전략을 제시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박 사장님과 인터뷰하면서 배달 패키지 개선, 메뉴 확장, 신규 업장 오픈, 직원 채용, 프랜차이즈 준비 등 미래 계획을 전략적으로 담아냈습니다. 그 결과 혁신성장 촉진자금 팔천만 원을 포함해서 총 일억 오천만 원의 정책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이전 같았으면 상상도 못했던 금액이었지만 저희 블루프린트 솔루션의 전략적인 방향 설계와 박 사장님의 노력 덕분에 가능했던 결과였습니다. 현재 박 사장님은 확보한 자금을 활용해서 분점을 준비하고 계시고 새로운 업종에도 도전하고 계십니다. 정책자금 더 이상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산은 많습니다. 내가 받지 못할 뿐이죠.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고 사장님들의 사업 확장 기회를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본문 링크를 통해 상담 신청해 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